오늘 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 있는 시간들 많이 있으시죠? 저도 쉬는 날 월요일에 이렇게 집에 있게 됐는데 한 동역자가 추천해 주신 노래 경연 프로그램을 보게 됐습니다. 출연진들이 무명 가수로 이루어진 노래 경연 프로그램이었는데 저에게 개인적으로 와닿는 두 가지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먼저 경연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렇게 미스트롯이나 이런 것 통해 잘 알고 계시지요. 첫 번째는 자기에게 주어진 얼마 남지 않은 기회 속에서 전심전력하여 각자에게 주어진 무대에서 노래하는 장면, 그 간절함이 저에게 큰 감동으로 와닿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름 아닌 노래 때문이었습니다. 무려 3, 40여 년 전의 노래를 택한 가수들이 오늘날의 시대에 맞게 곡을 재해석하고 또 자기 자신 색깔에 맞춰 편곡해서 들려주는 그 노래를 통해서 큰 울림과 감동이 전해졌습니다. 오늘 이 수요예배 가운데 이 얘기를 먼저 한 까닭은 오늘 2000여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나누기 위함입니다. 바울과 디모데의 이야기입니다. 자기에게 얼마 남지 않는 시간 가운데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간절한 외침, 그리고 자기 고백적인 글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전하시는 성령의 그런 감동의 메시지들을 함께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 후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는 우리 모두가 잘 알다시피 바울의 마지막 서신, 유언장, 그리고 목회 서신이라고 불리는 책이지요. 신약 성경에서 16번째 위치한 책이기도 합니다. 디모데에게 보내는 바울의 너무나 개인적인 기록이 오늘날 우리에게 성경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목회를 해나가는 디모데에게 교인들을 어떻게 인도하며 또 교회 조직을 어떻게 이끌 것이며 목회자로 세상과 성도들 앞에서 어떤 바람직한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이러한 것에 대하여 바울은 조목조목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내용은 디모데에게만 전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오늘 함께 온라인으로 이 시간에 함께 예배드리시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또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고 전해주시는 주님의 편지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바울과 같은 그 한 사람이 우리 자신이 되기를, 또 바울이 디모데를 정성껏 양육하고 세움같이 우리가 섬기고 세워나갈 한 사람을 발견하고 그를 위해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수요 예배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이 죽음을 기다리는 중에 감옥에서 디모데후서를 기록합니다. 편지에 어떤 내용이 담겼습니까? 디모데야, 너무 늦기 전에, 내가 죽음을 맞이하기 전에 내가 너를 꼭 한번 봤으면 좋겠다. 함께했던 시간 동안 너에게 보여줬던 내 모습, 그리고 이 편지에 기록된 나의 말들을 너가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바울 자신의 진심 어린 심정을 꼭 전하고 싶은 말들을 마치 궁서체로 한자 한자 꾹꾹 눌러 쓴 것 같은 분위기를 우리는 읽을 수 있습니다. 한 사람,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메시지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바울의 13가지 서신서 중에 교회를 향한 편지도 있었지만 개인에게 보낸 편지 3가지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로 빌레몬, 또 디도, 디모데이죠. 바울이 동역했던 이들과의 모든 편지가 성경에 다 기록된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이 세 사람에게 보낸 목회 서신을 통해서 우리는 바울이 그가 맺었던 관계들 가운데 어떠한 관계를 맺었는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16장에 언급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언급하는 심정으로 서신서 마지막에 연말 시상식에서 감사한 사람을 하나하나 열거하는 그런 모습처럼 바울은 그렇게 자기와 함께했던 사람들, 자기와 관계 맺고 또 돌보고 섬겨야 했던 사람들을 정성껏 어떻게 섬겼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목회 서신을 통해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를 바울이 진정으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바울의 모습처럼 수많은 다수 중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형식적으로 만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 있지요. 번갯불에 콩 구워 먹다. 만남에 있어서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사람들을 조급하게 피상적으로 만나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은 예수를 깊이 만났습니다. 그의 모든 과거의 죄와 연약함을 십자가에서 모두 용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과의 1대1 인격적인 만남을 바울은 가졌습니다. 예수님과의 그 만남이 의미가 있었고 깊이가 있었으며 그 만남을 통해 바울은 변화되었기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비단 바울뿐이겠습니까? 성경 곳곳에 나오는 예수를 믿고 변화받은 사람들은 믿음을 고백하기 이전에 예수님과의 1대1의 진정 어린 의미 있는 만남이 먼저 선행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늘 먼저 찾아가셨지요.
눈과 눈을 마주치면서 상처받고 아픈 심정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사람의 깊은 갈등과 상처, 아픔과 삶의 고달픔을 공감하시고 함께 하셨으며 그 모든 것을 싸매시고 치유하시며 회복시키시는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이 우리의 눈과 눈을 마주치시며 그렇게 우리를 만나주셨고 그 깊은 만남, 인격적인 만남, 변화받은 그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예배 모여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모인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오랜 신앙생활 가운데 주님과의 그 일대일의 만남, 그 친밀함을 우리가 행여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주 예수를 아는 크기와 넓이와 깊이가 더욱 커져가고 깊어져가고 진해져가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예수님이 바울을 만나주셨듯이 바울과 디모데가 만났던 처음이 있었겠지요. 바울과 디모데의 만남에 대해 나누길 원합니다. 바울은 자기가 세움받았듯 디모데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워갑니다. 이 만남의 시작이 어디였습니까? 바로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디모데가 외가 쪽 믿음, 어머니 믿음을 계승하기는 했지만 그냥 지역 사회에 묻혀서 지역에 한정된 인물로 그렇게 인생을 마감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1차 전도 여행 때 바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다니며 지역을 넘어섭니다. 세계관이 확장됩니다. 제2차 바울의 선교 여행 때 디모데는 분명히 충성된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뿐 아니라 세계 선교를 향한 열린 세계관을 가지고 사도 바울과 늘 함께했습니다. 선교 사역을 위한 교회의 특별한 승인도 받고 장로들과 바울에게 안수도 받았습니다. 디모데는 헬라인이었지만 지역 유대인들의 불필요한 반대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전도 여행을 떠나기 전에 할례도 받기도 했습니다. 큰 용기와 결단이 필요한 부분이 아니었겠습니까? 이렇듯 바울과 디모데의 만남, 이 만남의 열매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네 가지 정도 살펴보기 원합니다. 어떻게 이 만남을 주님께서는 사용하셨고 또 우리에게 어떤 결과들을 보여주십니까? 먼저 첫 번째입니다. 영향력을 확대시키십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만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지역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정통적 인맥과 환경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 사람들과 연대하며 폭넓게 사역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가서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을 격려하는 일, 바울의 메시지를 전하는 일로 쓰임받았습니다. 고린도에서는 바울과 함께 전도 활동을 펼쳤습니다. 에라스도와 마게도냐에서는 선교 사역을 거기에서도 또한 감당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위대한 일, 자기의 수준과 한계를 넘어서는 그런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를 만났고 바울과의 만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의 만남, 두 번째로 바울은 이 디모데의 연약함을 품고 세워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를 세워가셨습니다. 디모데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분명히 소심하고 내성적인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에서는 바울이 고린도인들에게 디모데를 편하게 대하고 또 무시하지 말 것을 당부하는 내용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부족하고 연약한 이 디모데를 바울이 하나하나 챙겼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사역 경험과 전도자로서의 열정도 전수합니다. 나중에는 자신이 담임했던 바울의 후임으로 에베소 교회를 섬기는 일을 이 디모데에게 맡기게 됩니다. 젊은 목회자가 탁월한 사도의 뒤를 이어 사역하기가 쉬웠겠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전임자가 뛰어난 사람이면 후임은 웬만해서는 티가 나지 않는 법이지요. 이단들과 거짓 선지자들의 비판하는 말, 조롱의 말, 진리를 흐리게 만드는 수많은 말들도 에베소 교회 가운데 가득히 있었습니다. 성도들을 분리시키려 했고 수많은 갈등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디모데에게 이런 에베소 교회는 엄청난 부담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 의기소침하여 주눅들 수도 있을 디모데를 바울은 질책하거나 비판하지 않고 꾸지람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바울은 끊임없이 편지로 격려하며 기도해주고 사랑과 위로로 세워갔습니다. 고독한 사역을 감당하는 디모데를 위해서 기도하며 기다려주고 목회함에 있어서 우리 흔한 말로 요새 이런 말 쓰지요. 꿀팁, 목회하는데 진짜로 필요한 말들을 이렇게 제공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디모데에게 바울은 꿀팁을 선사하는 목양의 귀한 선배였고 동역자였고 영적인 부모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행복한 만남, 주님의 베푸시는 이 바울과 디모데의 만남에서 또한 우리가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차이와 한계를 뛰어넘음입니다. 사실 되돌아보면 바울도 디모데에게 이런 섬김을 받았습니다. 전도 여행을 하면서 top 리더로서 바울은 고독하지 않았겠습니까? top 리더의 길을 가는 바울에게 있어서 디모데는 큰 위로를 선사하는 동반자가 되어주셨습니다. 힘들 때 함께 있어주는 것, 나이와 세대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성격과 특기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한 팀을 이뤄서 함께 전도 사역을 감당하는 것. 복음 안에서 두 사람은 차이와 한계를 뛰어넘었습니다. 사고력과 인내력이 뛰어난 디모데는 사고력과 인내력이 뛰어난 반면에 우유부단하게 보여지는 점이 있었는데 바울의 추진력과 결단력을 주님께서 함께 붙여주셔서 함께 조화롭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고 사명과 비전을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서 신앙 유산을 남겼습니다. 감옥에서 남은 생애를 보내다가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던 이 사도 바울에게 남겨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하여 실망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바울은 디모데라는 신앙 유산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부모, 자식 관계를 형성하면서 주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세대를 뛰어넘어 섬겼을 뿐 아니라 세웠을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든든히 세운 믿음의 영웅들이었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자, 혈통과 민족이 다르고 지식이 다르고 가진 재물, 나이, 세대, 계층이 다름에도 서로가 서로를 하나님 나라 비전 아래에서 모든 것을 품고 세워주며 하나님의 양자된 자로서의 은혜를 서로 나누는 두 사람이었습니다. 무엇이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했습니까? 복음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우리의 소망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이 일을 가능케 하실 분이 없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본문 말씀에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는 얼마 전에, 아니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얼마 전 안타까움을 넘어서 분노와 탄식을 자아낼 만한 일을 보고 들었습니다. 목회자의 가정에서 자란 30대 부부가 어린 핏덩이를 입양하는 것까진 좋았습니다. 세상과 교회에 큰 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보여주기 위한 입양, 자신의 욕망을 드러내고 채우기 위한 그런 입양이었습니다. 입양한 아이를 하나님의 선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사랑하지 않았고 학대하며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안타깝고 더욱 개탄스러운 것은 그 가정이 목회자 자녀 가정이고 기독교 교육을 받은 지성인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사람으로선 해서는 안 될 연약한 아동을 학대한 그 모습과 그들의 삶을 보면서 얼마나 분노하고 또 안타까웠는지 모릅니다. 믿음의 성도는 사건 사고를 보면서 그냥 혀만 차서는 안 되겠지요. 정의나 사랑해 라는 문구를 보면서 믿는 성도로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영적인 교훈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동학대, 아동 보호 수준을 넘어서 우리 교회로, 우리 삶에 주시는 성령의 메시지로 적용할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입양시켜 주시는 아이가 정인이뿐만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 수많은 영적 입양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입양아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아, 죄로 죽었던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육신의 정욕대로, 안목의 정욕대로 이 세상의 자랑을 쫓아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전부였던 육신에 속한 그런 입양아들, 우리가 아니었습니까? 죄악의 고통 가운데 신음하던 자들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 보혈 공로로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친히 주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입양시켜 주셨고 양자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교회 공동체 속에서 한 가족, 한 식구, 또 한 식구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 양자 되었던 자가 믿음으로 우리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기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기까지 결단코 주님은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가깝게는 먼저 믿음을 가졌던 부모님을 통해서, 믿음의 선후배를 통해서, 동기들, 사랑하는 선생님들, 집사님, 권사님, 셀목자, 장로님들을 통해서 눈물 어린 기도와 섬김과 돌봄과 사랑으로 이 자리에 우리 모두가 서 있는 자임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나를 한 무리로 여기지 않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그렇게 키우고 세워주시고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각자는 오늘도 이 자리에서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경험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나바가 바울을 세웠던 것처럼, 바울이 디모데를 양육하며 어깨 위에 세웠던 것처럼 아버지 마음을 품은 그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는 함께 예배드리는 기쁨과 감격을 지금도 누리고 있습니다. 이런 사랑을 하면 마치 우리 존재가 없어질 것처럼 세상은 그렇게 얘기하지요. 아닙니다. 살면서 아무것도 남기지 못한 것처럼 보이는 바울, 썩어져서 존재조차 없어진 것처럼 보이는 그 바울은 실제로 수많은 열매를 남겼고 세상을 뒤집었고 그 사랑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그 바울이 죽어서도 생생하게 살아서 우리를 향해 메시지를 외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오늘 새벽 말씀처럼 바울은 끊임없이 주님 앞에 서는 날 칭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영원을 바라보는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의 명령대로 그렇게 자신에게 맡겨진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고 섬겼고 세워 나갔습니다. 바울의 삶과 마지막 말들이 더욱 와닿는 이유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 때문입니다. 요즘 서점에 가면 어떠한 책들이 많습니까?
여러분 다 잘 아시다시피 나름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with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예측하고 분석하며 잘 정리한 여러 가지 연구, 기록들이 연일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책들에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대목이 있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도 제목 삼은 것이 있습니다. 개인주의, 개인화가 더 심해질 것이라고. 혼밥, 혼죽을 넘어서 더 이상 남을 필요로 하지 않는 세대, 간섭도 없이 관계도 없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한 채로 살아가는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고. 관계가 주는 아름다움, 그런 행복이 종말을 고할 때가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 깊은 그런 연구서들이었습니다. 코로나를 겪는 지금만 이런 시대를 분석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4장 3절에서 4절도 그렇게 시대를 분석하고 이야기하고 오늘의 시대를 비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3절에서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아멘. 본문 한 장 앞인 디모데후서 3장에서도 바울은 시대를 분석하며 이야기합니다. 함께 디모데후서 3장 2절에서 5절까지 말씀도 함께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너가 돌아서라. 아멘. 시대가 이러이러할지라도 너희는 이러지 말아라. 바울의 당부를, 주님의 부탁을 경홀히 여기지 않으시는 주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울이 디모데를 품었듯 우리가 품어야 할 사람, 한 사람, 그 한 사람 누구입니까? 우리는 얼마 전 2020년을 보냈고 2021년을 새롭게 맞이했습니다. 늘 흘러가는 세월이지만 해가 바뀌며 감사한 것은 한 해를 돌아보며 반성하고 또 새해를 주신 주님 주신 소망으로 기대할 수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만남이 축복임을 알면서도, 잘 알면서도 우리에게 붙여주신 축복의 만남들과 어떠한 대화 또 어떤 소식들을 전하셨습니까? 모두가 힘든 시절을 지나고 있는 이때에 우리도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돌아보며 연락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연말 연시를 맞아 수많은 일과 업무, 관계 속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많은 사람 챙길 필요, 그런 많은 사람을 챙기기 전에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디모데는 누구입니까? 나의 셀가족이 디모데는 아닙니까? 아직도 주께 돌아오지 못한 가장 가까운 가족들, 그들이 디모데는 아니겠습니까? 주께서 나를 한 사람 삼으셨듯 우리도 한 사람 한 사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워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기 전에 두 가지 일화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교회 한 집사님과 신앙 교제를 나누다가 듣게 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과도 연결되는 것 같아 짧게 나누고 있습니다. 이 집사님께서는 자녀들에게 정기적으로 유언을 남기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번 정기적인 날짜를 정해서 그 유언을 업그레이드 시키신다고 들었습니다. 내가 섬겨온 하나님, 나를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꼭 붙들기를 바라는 마음을 꼭 유언장에 싣는다고 하셨습니다. 자유를 구속하고 자녀의 신앙을 강요한다는 말로 들릴까봐 유언장이라는 형식을 빌어서 그렇게 남기신다고, 자녀들이 주님 더욱 붙들기 원하는 그런 마음을 전하신다고. 그 얘기를 듣는데 마음이 먹먹해져서 나 또한 나의 자녀에게 어떤 유언을 남기고 살아갈 것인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일화입니다. 달력을 나눠주던 날이었는데요. 청년 양육을 담당하시는 한 권사님이 결석자 청년을 추운 마당에서 벤치 한켠에 앉으셔가지고 왜 결석했는지 안부를 묻고 또 양육 가운데 어떤 은혜를 받고 있는지 나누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바울과 디모데가 나눴던 세대와 계층과 나이를 넘어선 그 주님의 그 사랑을 나눴던 그 모습이 떠올라졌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 일화를 나눴지만 말씀을 마치며 오늘 성도님들에게 묻습니다. 나의 디모데는 누구입니까? 생을 마감할 때가 된 것을 알고 바울은 아주 엄숙하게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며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늘 하나님의 사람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당부를 전하면서도 마음속 가득한 말 꼭 보고 싶다고, 함께하고 싶다고, 그렇게 마음의 진심을 차디찬 감옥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함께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성도님들 서로서로가 함께 보고 싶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또 우리 그렇게 함께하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우리 해운대제일교회, 우리 목장, 우리 셀, 그리고 우리 가족들 되셨으면 합니다. 서로가 주님 앞에 세워지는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또 바울이 디모데를 세워갔듯이 우리 또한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키워나가는 생명사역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